먼저 첫 번째 유형은 속력이 중간에 바뀌는 문제입니다. 자, 집에서 학교까지 갈 때는요. 시속 육 킬로미터로 가다가 갔어요. 근데 돌아올 때는 속력이 바뀌었습니다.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었더니 전체 다 해서 왔다 갔다 해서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를 구해보자 그랬죠. 어? 구하고 싶은 게 일단 x네. 어, 예, 구하고 싶은 게 거리네요. 그러면 일단 갈 때든 돌아올 때든 거리는 모두 다 x 킬로미터라고 둡시다. 되겠죠? 자, 속력은요. 갈 때는 시속 육 킬로미터였고요. 올 때는 시속 사 킬로미터였습니다. 그쵸? 아, 그렇구나. 자, 그런데 시간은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정확하게 갈 때나 올 때는 시간을 주어지진 않았습니다. 근데 갈 때 올 때 시간에 대한 식을 세울 수는 있을 것 같지요? 자, 시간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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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력 분의 거리로 세울 수 있잖아요. 속력이 육이고요. 거리는 x였어요. 자, 이때 속력은 사였고요. 거리는 x였습니다. 아, 갈 때 시간이고 올 때 시간이구나. 그런데 이때 갈 때 올 때에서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식을 육분의 x 더하기 사분의 x 했더니 갈 때 시간, 올 때 시간에서 한 시간 걸렸습니다. 바로 이렇게 세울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양변에다가요. 분수가 보이니까 분모의 최소공배수인 십일을 곱해보도록 할게요. 십일을 곱했더니 이 엑스, 삼 엑스는 십이이다. 자, 따라서 오 엑스가 십이가 되죠? 자, 그럼 x는 얼마입니까? 양변은 오로 나눠서 이 점 사고요. 단위는 킬로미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결국엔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많은 학생들이 거리 구하래, 거리? 응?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인가? 바로 묻고자 하는 거에서 바로 공식을 적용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자, 일단 주어진 걸 가지고 거리, 속력, 시간을 다 표로 나타내 보면 여러분이 어떤 걸 가지고 식을 세워야 될지가 조금 더 잘 보이게 될 겁니다.